우리나라 자살률이 과거보다 줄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그런데 자살 문제가 심각하다고만 말할 뿐 정작 어떻게 자살을 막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논의가 부족한데요. 자신의 자리에서 주위 사람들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김유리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사십 분마다 한 명씩 목숨을 끊고 있습니다. 하루에 서른여섯 명이 스스로 삶을 마감하는 겁니다. 그런데 자살을 하기 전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살 징후를 보입니다. 자살 사망자 열 명 중 아홉 명은 살아있을 때 자살 신호를 보내지만 이를 알아차리는 비율은 오분의 일 수준에 불과합니다. 자살 신호를 미리 알아챈다면 살릴 수 있는 생명이 지금 이 순간에도 사라지고 있는 겁니다. 대표적인 자살 신호에는 말과 행동이 있습니다. 나 하나만 없어지면 되지. 정말 죽고 싶다. 이런 말은 대표적인 언어적 자살 신호입니다. 갑자기 이불 빨래를 하거나 자신의 물건을 아무렇지 않게 주는 행동도 위험 신호입니다.
어? 뭐야 이거? 와, 야, 예쁘다. 언제 샀냐?
가죠.
진짜? 대박. 나 가진다? 야, 이거 봐. 야, 이거 비싼 거 아니야?
진짜 줬어? 진짜 줬어?
어, 그냥 주던데?
그렇다면 이런 신호를 어떻게 발견할 수 있을까? 가장 중요한 건 주위 사람에 대한 관심입니다. 누군가 힘들어하고 있지는 않은지, 평소와 다른 점은 없는지 살피는 겁니다. 주위 사람의 말과 행동에서 자살 징후가 포착됐다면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봐야 합니다. 특히 자살에 대한 생각을 해본 적이 있는지, 몇 번이나 해봤는지 물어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 후에는 지역의 자살예방센터나 전문 상담가에게 연결해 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주위 사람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않도록 자살 신호와 대처법을 알려주는 자살 예방 교육. 마치 문지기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해서 gatekeeper 교육이라고도 합니다. 대표적인 프로그램이 보고 듣고 말하기입니다.
자살 위기에 처한 사람에게만 도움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일선, 일선에서의 내 동료나 친구나 그리고 또 직장에서의 그 지인들, 이 부분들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는 거죠. 음. 서로 안부 묻고 그리고 또 괜찮은지 이 서로 살펴봐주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이 사회적인 전반적인 공통체성이 좀 올라가는 부분이 있어요.
자살 신호를 알아차리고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전문가에게 연결시켜주는 이 프로그램은 지금까지 백만 명이 수료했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 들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하루 세 시간으로 끝나는 단기 교육 방법에 대해서는 아쉬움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생명을 존중하는 문화를 뿌리내리기 위해선 더 적극적인 자살 예방 교육이 필요해 보입니다. cpbc 김유리입니다.